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구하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은 이 땅에 있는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만이 있는데 한 종류의 인간은 자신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깨닫는 사람과 또 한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 전도를 하면 들을 수 있는 답이 대부분 다 첫 번째 답이 아니라 두 번째 답이죠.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내가 무슨 죄가 있어요? 죄가 있고 없고의 기준을 누구로 잡는 거냐? 자기 자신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고 자기보다 악한 자와 자기를 비교하면서 그래도 나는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다라고 자신 있게 자신의 가슴을 치며 얘기하는 사람을 보는 것이죠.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가 이사야 육 장을 읽다 보면 이사야에서 굉장히 이상한 것을 사실은 발견하게 되죠. 이사야가 어떤 사람이냐? 성전을 들락날락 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개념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사야 일 장에서부터 그가 이 땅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는 소리를 듣거든요. 그러다가 이사야서 육 장에 왕이 죽던 때에 이 이사야가 마음이 낙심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려고 할 때에 그때 그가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를 체험하죠. 그러고 나서 그 역사를 체험했을 때 가장 먼저 이사야가 했던 행동은 이제 내가 죽게 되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온 땅에는 단 두 종류의 사람입니다. 예수를 영접하든지 영접하지 않든지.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나는 괜찮고 나는 의인이고 나는 올바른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예수를 만난 사람들로 가득 차 있고, 어떻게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새롭게 되고 축복 가운데로 들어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을 보죠. 두 종류의 사람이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축복을 체험하는 사람, 구원을 받고 축복을 체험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의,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서 극도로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는 사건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오른편 강도와 왼편 강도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오른편 강도와 왼편 강도는 처음에는 둘 다 예수님을 욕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깨닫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욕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왼편 강도에게 오른편 강도가 얘기하잖아요. 욕하지 말라고. 우리는 우리 죄로 죽지만 이 사람은 아무 죄도 짓지 않았는데 죽음을 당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잖아요. 오른편 강도는 깨달았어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왼편 강도는 끝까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깨닫지 않았어요. 왼편 강도는 십자가에서 죽으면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나는 억울하다. 나보다 더 악한 놈들, 나보다 더 나쁜 놈들은 저 밑에서 자유롭게 부유하게 풍부하게 살고 있는데 나는 이 십자가에서 억울하게 죽는다. 나는 원통하게 죽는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자신의 죽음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기 왼쪽에 있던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성경에서 우리는 그것을 보잖아요. 예수님을 만나 자신이 죄인됨을 깨닫고 무릎을 꿇고 그 죄와 질병과 가난과 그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사람과, 예수님을 만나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예수님과 말다툼하고 예수님과 논쟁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그 논쟁에서 지고 자기가 그 의롭지 않음이 발가벗겨지니까 어떻게든 예수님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잖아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를 따르는 많은 제자들은 이제 낙담하고 실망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보며 낭망하고 실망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의미를 두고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를 통해 이 땅에서 권력을 잡고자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또 저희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을 쫓는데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쫓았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권을 잡으면 한자리 하겠다는 생각으로 예수님을 쫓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우리가 부유해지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고, 우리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고, 우리가 이 땅에서 명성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쫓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실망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절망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치는 사람들이 됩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비교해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공동번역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곁들여서 받는다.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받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주어지는 것인데, 우리는 그 나머지 것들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말 받아야 되는 것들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없고 그래서 평안이 없는 거예요. 물질이 주어지고 아이들이 좋은 대학을 갔고 또 살만한 인생이 되었는데 도리어 기쁨이 없고 도리어 평안이 없고 도리어 마음속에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로 가득 찬 인생을 사는 이유는 정말 먼저 구해야 될 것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없고 그냥 덧붙여지는 것들을 열심히 구해서 그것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무엇인가 가진 것 같고 무엇인가를 누리는 삶을 사는 것 같은데 마음 한편에 항상 허무함이 있고 마음 한편에 항상 부족함이 있고 마음 한편에 항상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가득 찬 인생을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십자가를 이해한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십자가 앞에서 도망갔어요. 왜 도망갔습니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권력이었다라는 거예요. 명예였다라는 거예요. 부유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앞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도망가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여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십자가 밑에서 눈물을 흘리며 그곳에 있었어요. 그들이 백 퍼센트 올바르게 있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들이 최소한 제자들보다는 더 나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입혀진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이 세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절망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을 생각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권력과 명예와 부가 아니라 다가오는 나라에서의 우리의 위치와 다가오는 나라에서의 우리의 자리와 다가오는 나라에서의 우리의 삶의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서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진 사람으로서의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 십자가를 깨닫는, 깨달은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이와 같은 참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말씀해 주십니다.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야훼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고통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삶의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사람이 갈릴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멸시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삶에 어떠한 의미와 목적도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 그들이 곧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삶에 깨끗하지 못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던 사람들, 그들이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흑암에 거하던 자들입니다. 인생의 방향을 알지 못하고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이 곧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사망의 그늘질 곳에 있던 자들입니다. 언제나 죽음의 공포로 쾌락을 찾고 그 쾌락 속에서 잠시의 고통을 잊으려 하는 사람들, 그들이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죄인과 병든 자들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은 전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곳에 오셔서 그런 사람들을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올바릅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곳에 예수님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나됨을 아는 거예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제약되고 항상 마음속에 욕심과 정욕으로 가득 차 있는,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 앞에서 떨고 있는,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알지 못해서 그 허무함 가운데 무너져가는, 그래서 쾌락을 쫓고 그 두려움을 쫓기 위해서 테레비를 보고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그 자신의 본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런 곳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권력을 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 십자가 앞에서 도망쳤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가 갈릴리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셨어요. 너희가 그걸 깨닫지 못하면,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면, 너희가 갈릴리 사람인 걸 깨닫고 알지 못하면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뭡니까? 평강의 도시입니다. 우리의 참된 평강, 우리의 참된 기쁨, 우리의 참된 예배가 어디서 회복되어지는 거냐?
바로 우리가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는 이방인이요, 전에는 흑암 가운데 거하던 자요, 전에는 멸시받던 자요, 전에는 죄인이요, 창녀임을 깨닫는 자, 세리임을 깨닫는 자만이 그곳에서 예수를 만나 변화를 체험하고 그곳에서 예수를 만나 회복되어져서 다시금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일 절은 전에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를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그곳은 바로 갈릴리입니다. 지금 성도 여러분이 인생의 어떤 문제와 고통과 좌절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지금 갈릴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죠. 그곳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가 그곳에서 낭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견디며 이겨내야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갈릴리에 있을 때 그를 부르면, 그에게 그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전에는 어떤 자였든지 간에 지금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도다. 새로운 인생, 변화된 인생, 넘치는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하여지는 것을 깨닫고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른 이스라엘 민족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한 모든 축복 가운데 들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이고 인생의 참된 축복을 한량없이 아끼지 아니하시고 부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이 자신의 힘으로 얻었고 영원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갈릴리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내가 지금 모든 것을 누린다. 우리가 한 번이라도 갈릴리를 경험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은 예루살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위대한 사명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에 가야죠. 그러나 갈릴리를 깨닫지 못하면 예루살렘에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혹 있죠. 갈릴리를 깨닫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필요해서 쓰시려고 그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죠. 우리가 사울을 보잖아요. 사울에게 성령이 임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울은 뭐냐? 갈릴리를 경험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지나니까 사람을 두려워하고, 조금 지나니까 자기의, 자기의 공적을 자랑하고, 조금 지나니까 성령이 떠나고 그 자리에 악귀가 임하는 것을 보잖아요. 기독교 역사 이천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위대한 주의 종들이 나오고, 얼마나 많은 가짜 종들이 나오고, 얼마나 많은 정말 처음에는 신실했는데 나중에는 타락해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한 사람들을 우리가 보잖아요. 왜 봅니까? 그 사람들 중에 갈릴리를 경험했던 사람들 중에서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인생을 알고 인생의 끝을 알고 그 끝에 뒤에 있는 삶을 아니까요. 그러나 갈릴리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명예와 부를 추구하다가 결국은 모든 것을 놓치고 버림받게 되는 것을 보잖아요. 성경을 보십시오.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떠났다. 이 데마가 성령 충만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왜 데마는 바울을 버리고 떠났을까요? 성령 충만할 때는 자기가 모든 것을 할 것 같은데 갈릴리를 체험한 적이 없으니까 어려움이 오고 바울이 환난당하는 것을 보니까 옥에 갇히는 것을 보니까 바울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잖아요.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늘 많은 교회를 다녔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타락해서 나아갑니까? 그들이 진정으로 깨달아야 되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갈릴리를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흑암 가운데서, 조롱과 멸시 가운데서, 질병 가운데서 그들이 예수를 만난 기억이 없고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성령이 충만한 것 같고, 우리가 볼 때는 사람이 선한 것 같고, 우리가 볼 때는 사람이 올바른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성령이 떠나고, 그리고 어느 순간에 그 사람에게서 인간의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결국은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하게 변화되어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예루살렘을 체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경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인생의 목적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갈릴리에 가야 됩니다. 그 갈릴리에서 우리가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자신의 존재의 목적과 의미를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를 만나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예루살렘을 체험하는 것이고, 예루살렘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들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곧 우리가 이전의 어두움과 고통과 문제에 염려와 근심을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갈릴리와 같은 인생의 자리에서 주님을 찾고 그 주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회복의 축복을 누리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